올해 도입된 1,000원의 아침밥 사업은 대학가의 아침 풍경을 바꿀 정도로 큰 관심을 끌었는데요. 내년부터 전북 지역 중학교로도 확대됩니다. 사실상 전국 최초로 시행되는 사업인데 초등학교와 고등학교로 확대될 수 있을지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창익 기자입니다.
서울의 한 사립중학교 아침 시간 모습입니다. 먼저 나온 교사 도우미 학생들은 오믈렛과 감자볼, 핫도그 등 간편 조리식을 준비해 놓으면 오전 8시 10분 전까지 도착한 학생들은 누구나 자유롭게 이곳에서 아침 식사가 가능합니다. 1인 하루 2,000원 수준인 간편식으로 연간 4,500만 원가량의 예산이 들지만 그 효과는 놀라웠습니다. 아침 식사가 시작되면서 지각하는 학생이 줄고 교실 분위기는 한층 밝아졌으며 심지어 학교 폭력까지 줄었습니다. 질병관리청 조사 결과 전북 지역 청소년의 아침 결식률은 44.3%로 전국에서 가장 높았습니다. 아침밥은 올바른 식습관뿐 아니라 두뇌 활동을 활성화시켜 학업 성취도를 높여줍니다. 여기에 아침을 챙기기 힘든 맞벌이 학부모 등의 부담도 덜어줄 수 있습니다. 시범 도입은 학내 의견 수렴을 거친 도내 중학교 중 희망학교 안에 학생 1인당 하루 3,000원씩 연간 190일을 지원합니다.
이 사업을 통해서 어떤 긍정적인 결과들이 많이 도출되게 되면 고등학교 또는 초등학교 때 희망한다고 하면 확대할 생각까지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늘어날 업무 부담을 우려한 교직원들의 반대나 급식실의 식사 장소 확보가 쉽지 않아 시기상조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특히 단위 학교가 아닌 광역 단위 도입은 전국 최초인 만큼 모든 학교 도입까지는 시간이 걸릴 전망입니다. MBC 뉴스 이창익입니다.